육 장. 히드라, 악마 콤플렉스. 불리한 환경을 이용하는 것은 공덕을 쌓은 이 마칙이 가르치며 역경을 친구로 삼는 것은 초드의 가르침이다. 마칙 납두론. 나는 악마 콤플렉스를 히드라라고 부른다. 왜냐하면 그것은 상호 관련이 있는 신과 악마들의 많은 머리들이 서로 얽혀있기 때문이다. 한 장에서 언급한 물의 악령인 히드라와 싸우는 헤라클레스의 이야기를 기억할 것이다. 히드라는 아홉 개의 머리와 여러 개의 다리를 갖고 있으며 그 머리 중 하나는 절대 죽지 않는 것이었다. 헤라클레스가 머리 하나를 잘랐지만 그곳에서 머리 두 개가 새로 나왔었다. 히드라를 상대함으로써 우리는 점차적으로 콤플렉스의 핵심적인 문제에까지 접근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 불사의 머리에 도달해서 그것을 길들이기 전까지는 그 콤플렉스는 새로운 팔다리와 머리를 계속 만들어낼 수 있다. 히드라를 다룰 때 느끼게 되는 특징 중의 하나는 이전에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서로 연결된 악마들을 발견했을 때의 놀라움이다. 오십 대의 여성 사업가인 멜리사는 음식으로 인한 불안을 다루기 시작하면서 이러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그녀는 열 명의 직원이 일하고 있는 통신 판매 회사를 매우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다. 그러나 멜리사의 과체중은 이것은 비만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야기시켰다. 그녀는 자기 인생의 대부분을 음식 문제와 연관된 불안과 싸워야 했고 과식을 함으로써 편안함을 얻을 수 있었다. 음식은 그녀가 감정을 조절하는 통로였다. 그녀는 음식 맛을 거에 느끼지 않고 폭식을 하였다. 자신의 악마를 길들이기 전에 멜리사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얻게 되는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였다. 그녀는 점점 혼자 고립되어 갔고 더욱 뚱뚱해짐으로써 자신의 몸에 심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어 더욱더 자기 자신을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였다. 멜리사의 음식 습관은 파스타를 연달아 몇 그릇씩 먹는다거나 약 일 리터의 아이스크림을 단번에 먹는 식이었다. 멜리사는 젊었을 때 니코틴과 알코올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녀가 과식을 하게 되면서부터 그 두 가지를 끊을 수 있었다. 혼자 술을 먹는 대신에 혼자 밥을 먹게 된 것이다. 그녀는 자신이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으며 과식을 하고 나서는 후회한 적도 많았다. 그녀는 언제나 모성애를 갈구해왔지만 이러한 갈구가 어째서 슬픔으로 가득 차 있는지는 알지 못하였다. 그녀 안에는 여러 가지 악마가 복합적으로 얽혀서 무리지어 있었기 때문이다.
첫 번째로 멜리사는 음식에 대한 불안의 악마를 길들이려 하였다. 그녀는 이 단계에서 그 악마를 구체화시켰지만 세 가지 질문을 필두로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하기도 전에 그 악마는 사라져버렸다. 그래서 그녀는 몸 안에 그 느낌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 생각을 집중하여 다시 악마를 불러냈다. 그녀는 감정의 격랑이 밀려와 전념하기가 힘들어져 자꾸 그 수행에서 이탈할 것만 같았다. 그 악마는 회색빛을 떤 거대한 문어 모습을 하고 있었으며 슬퍼 보이는 그 악마의 눈은 술 취한 듯 풀려 있었다. 어쨌든 결국 그녀는 그 악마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 그 악마와 자리를 바꾸었다. 멜리사는 악마의 답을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 악마는 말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섹스이다. 그녀는 악마가 그런 말을 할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 음식에 대한 불안이 섹스와 관련이 있다고는 생각지 못하였던 것이다. 이것은 퍼즐 조각들이 꿰맞추어지는 것처럼 그녀로 하여금 아 하며 깨닫게 만드는 순간이었다. 멜리사는 어렸을 때 겪었던 성적 학대와 자신이 가진 음식에 대한 탐닉 사이에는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멜리사의 삼촌은 멜리사가 어린 아이였을 때 그녀를 성추행하였다. 멜리사의 어머니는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사실에 대해 멜리사가 깊은 수치심을 느끼도록 반응하였다. 그 후 멜리사는 남동생과 장난하듯이 섹스를 하게 되었고 이것 또한 어머니한테 발각되었다. 어머니는 멜리사가 또다시 수치감을 갖도록 만들고 그녀에 대한 애정마저 거두어들였다. 멜리사는 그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자연적이고 무의식적으로 재현한 것뿐이었다. 이를 통해 멜리사는 삼촌으로부터 받은 성적 학대와 함께 어머니의 사랑마저 잃게 됨으로써 이중의 정신적 외상에 시달리게 된 것이다. 이것이 멜리사의 히드라 콤플렉스의 중심에 있는 불사의 머리이며 그녀의 불안의 원천이었다. 그로 인한 히드라의 다리들은 중독, 수치심, 죄책감, 불안감, 모성애에 대한 갈구인 것이었다. 그 악마는 대답을 계속하였다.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애정과 사랑이다. 이것을 얻게 되면 나는 마치 아기같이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돌봄을 받고 환영과 사랑을 받는 기분이 들 것이다. 이것은 멜리사에게 특별히 중요하게 다가왔는데 이러한 기분은 성적 학대가 시작되기 이전에 그녀가 삶 속에서 느꼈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멜리사는 이 느낌을 자신의 악마일기에 순수하고 두려움이 없는 만족감이라고 기록하였다.
멜리사가 그 악마를 길들였을 때 그 악마는 행복한 아기로 변하였다. 그러나 이 아기는 동조자가 아니었고 그녀는 파트너의 조력을 얻어 동조자를 나타나게 할 수 있었다. 검은색의 긴 머리를 가진 지혜로운 어머니 모습을 한 멜리사의 동조자는 그녀를 항상 안전하게 보호할 것과 그녀가 필요로 하는 곳에 함께할 것을 서약하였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멜리사는 자신이 가진 히드라의 여러 부분들에 대한 길들이기를 계속하였을 뿐 아니라 그녀의 수치심과 사랑에 대한 갈구에 관하여 그 핵심 문제들을 다루는 수행도 계속하였다. 그녀는 자신의 히드라를 길들인 이후 과식하는 것을 그만두게 되었고 체중도 줄어들었다. 그녀는 여전히 맛있는 음식을 요리하는 것을 즐기지만 한 그릇의 양만 먹게 되었으며 그걸로 만족감을 얻게 되었다. 또한 급속하게 자신감을 되찾아 자기 자신에 대한 불신을 버리게 되었으며 사람 간의 친교와 불교계와의 인연도 넓혀가고 있다. 멜리사는 불안의 악마를 다루게 되면서 어릴 때 겪었던 성적 학대와 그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의 반응이야말로 그녀 안에 얽혀있는 문제군의 뿌리, 즉 여러 개의 머리를 가진 히드라의 중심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페기도 히드라 악마를 갖고 있었는데 그녀는 최근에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십 대 때인 삼십 년 전 그녀는 남자친구와 교제하던 중 그만 임신을 하게 되었다. 임신이 팔 개월째로 접어들 무렵 그녀는 남자친구가 다른 도시의 여성과 사랑을 나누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페기의 남자친구와 바람을 피우던 여자는 페기의 존재와 임신 사실을 알면서도 그와의 관계를 끝내지 않았고 오히려 직장을 그만두고 그 둘이 사는 도시로 이사를 왔다. 페기의 남자친구는 그 여자가 도착하자마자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기와 페기의 곁을 떠나버렸다. 페기는 그 당시 자신을 뒤덮었던 슬픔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었다. 페기의 그 일에 관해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대하여 매우 걱정하던 그녀의 부모는 딸에게 전화를 걸어 혼자 아기를 키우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고 말하였다. 그 아기는 아비 없는 자식이 될 것이기에 입양을 추진하겠다고 하였다. 그들은 페기가 아기를 키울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어떻겠냐는 페기 친구의 제안을 단번에 거절하였다. 페기는 부모의 말에 따르지 않으면 부모 자식 간의 연을 끊게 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입양을 시키기로 결정하고 아기를 포기하였다. 그래서 부모 이외의 다른 가족들은 그녀가 임신을 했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했다. 그 사건 이후로 세월이 흐르면서 페기는 우울증을 앓게 되었고 자아를 존중하는 마음도 저하되었다. 또한 그녀는 파괴적인 행동을 보이기도 하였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였으며 다양한 영적인 방법을 시도하여 보았다. 그러나 그녀의 내향성은 섣불리 다른 사람에게 손을 뻗어 도움이나 지원을 요청하지 못하게 했다.
그녀는 사람을 쉽사리 믿으려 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과 영적인 멘토의 관계를 맺는데도 자신감이 없었다. 페기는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요리사로 일했다. 그녀가 자신의 고통스러운 과거를 나눌 수 있는 상대는 주로 상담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심리치료사였다. 그녀가 아기를 포기하고 입양을 보냈다는 말을 친구들에게 했을 때 자신에게 돌아온 것은 그들의 성의 없는 대답뿐이었다. 이것은 그녀의 고립감을 더욱 심화시켰고 결국에는 그녀 안의 기억과 슬픔을 억지로 누르게 하였다. 육십 대 초반이 됐을 때 페기는 아들을 찾으려는 마음을 먹었다. 그녀는 인터넷을 통하여 비교적 쉽게 그의 이름을 알아낼 수 있었고 두세 달 후에는 신원을 확인하여 그에게 연락을 취할 수 있었다. 처음으로 접촉한 이후 그들은 서로 연락을 주고받았지만 아직 직접적으로는 만나지 못했다. 그동안 페기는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여성들에 관한 책이나 입양 관련 자료를 많이 찾아 읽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그녀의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 치료 중에 페기는 자신이 바라는 자신의 상처가 근본적으로 치료되는 경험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여전히 남자와의 만족스럽지 않은 관계에서 오는 고독감, 거부감, 낮은 단계의 우울증, 수치심 및 상호의존증을 겪고 있었다. 그녀는 명상을 시도해 보기로 결심하여 수양원을 알아보던 중 한 친구가 콜로라도 타라 만달라에서 하고 있는 카팔라 트레이닝 수련을 권하였던 것이다. 페기는 고립감과 거부감의 악마를 상대하기 시작한 후 이렇게 말하였다. 기적처럼 나는 금세 안정감을 느꼈어요. 그녀는 수행 과정을 계속 진행하면서 아들을 포기하여 입양 보낸 것과 자신이 가진 다양한 감정적 문제들이 근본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되었다. 근본적인 상처, 즉 불사의 머리라 할 수 있는 아들을 잃게 된 일과 남자친구의 배신, 그리고 부모로부터 받은 모욕이 거의 동시에 일어났기 때문이다. 이 히드라 악마를 길들인 후 느낀 안식과 치유는 그녀로 하여금 앞으로 건강한 감정과 정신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다는 큰 희망을 갖게 해주었다. 우리 중 상당수가 히드라를 갖고 있으며 우리 안의 악마를 길들이기 시작하면서 그것이 한데 얽혀 있음에 놀랄 것이다. 우리가 처음에 다루는 악마는 어쩌면 히드라의 여러 머리 중 하나일 수도 있다. 여러분이 히드라 콤플렉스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연결지도를 만들면 매우 유용하다. 그 지도 안에 여러분은 성적 학대와 같은 근본적 문제를 중심에 그려 넣도록 한다. 그리고 그 중심으로부터 뻗어나온 다른 머리 또는 다리들을 그려 넣은 다음 그것들에게 이름을 붙여준다. 즉, 알코올 중독의 악마, 자존감 부족의 악마, 자살 충동의 악마, 식이장애의 악마, 억제의 악마 등과 같이 이름을 지어준다.
이렇게 그리는 목적은 겉으로는 따로 떨어진 것 같이 보이는 악마들을 서로 묶어 연결함으로써 그들이 상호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데 있다. 이 콤플렉스에 연결된 새롭게 등장한 악마를 다룰 때에는 그 악마를 추가해서 그려 넣으면 된다. 다음 장에서는 여러분 안의 악마에 대한 그림, 조각 및 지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제시할 것이다.